슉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슉슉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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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오, 예, 오, 예, 오, 예, 오, 예. 오, 이야, 엄청 잘하는데, 우리 이븐이. 오, 최고야. 오, 이븐이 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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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한 번 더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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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옳지, 옳지. 내놔, 내놔. 슉슉슉, 슉슉슉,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. 오, 이야, 잘했어, 잘했어. 오, 역시 사냥놀이는 이분이 최고네. 응? 아이고, 한 번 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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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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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오, 이야, 잘했어. 응? 응? <laughs> 아, 싫어, 아, 싫어. 한 번 더 해. 한 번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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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 슉. 오, 오, 대박. 오, 잘했어.